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요, 용인시 백암면 고안리에 있는 토지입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평당 45만원, 564평, 매매가 2억 5,380만원입니다. 해당 토지는 계획관리 및 전후로서 농막, 전원주택지, 농지원부로 활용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위치 정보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가 백암면 고안리고요. 지금 여기 오시려면 양지 IC에서는 이렇게 와서 24분 걸리고요. 일죽 IC에서는 이렇게 오면 12분 정도 걸립니다. 여기가 용인, 이천, 안성 이렇게 세 군데에 있는 삼각형의 거의 가운데 있는 지점에 있는 토지예요. 이 해당 토지는 백암 면사무소에서는 한 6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네, 위성뷰입니다. 해당 토지는요, 17번 국도에 인접해 있는 토지고요. 여기 있는 버스 정류장에서는 한 150m 정도 돼서 3, 4분 정도 걸리고요. 이 버스 정류장에서는 한 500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소재한 토지입니다. 좀 더 확대해서 볼게요. 네, 이렇게 마을 근처에 있는 토지고요. 토지의 모양새는 이쁘진 않지만 한 500평 정도 되니까요. 이걸 갖다가 이렇게 잘 이쁘게 잘라서 사용하시면 활용도가 더 높을 것 같아요. 도로뷰 보도록 할게요. 네, 도로뷰입니다. 여기가 해당 토지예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렇게 지금 비포장 도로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도로입니다. 국유지 도로예요. 그러니까 이 토지를 활용하려면 이 도로를 국유지를 전용해야 됩니다. 주변을 좀 보면요, 이렇게 농가주택들이 있고요. 이렇게 농가주택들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다만 보시면 이제 들어가는 그 도로 초입에 여기 보면 이렇게 묘가 하나 있어요. 이렇게 묘가 하나 있거든요. 요 점은 좀 참고하셔야 되고요. 요렇게 도로로 들어가서 요쪽 편에 집이 있으니까 이 묘하고는 좀 이렇게 떨어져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네, 지금 위성뷰하고 도로뷰 보셨는데요. 여기가 해당 토지예요. 여기 보시면 지적도 보시면 요렇게 해서 564평인데요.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도로입니다. 요렇게 도로가 돼 있어요. 요것도 도로고요. 요렇게 요 도로가 이 도로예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는 도로가 있는데 요게 이렇게 국유지로 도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건물을 지려면 이 국유지 도로를 전용을 해야 되고요. 포장을 하려면 그 마을 이장님을 통해서 나라의 포장을 요구하면 됩니다. 매물 토지 정보고요. 요렇게 요 땅이에요. 땅은 참 평평하게 잘 생겼어요. 이쁘게. 564평이고요. 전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맹지로 돼 있잖아요. 맹지로 돼 있는 게 요 토지거든요. 요 토지 지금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는 토지가 이 토지입니다. 이 토지고요. 요게 그 지금 보시면은 토지 67평 도로 국유지 요렇게 돼 있어요. 요게 도로예요. 그러니까 요 도로가 열리면 이 맹지가 자동으로 탈출이 되는 겁니다. 시세 정보고요. 해당 토지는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임야가 35만원, 여기는 농업진흥구역이죠. 30만원, 100만원, 160만원, 84만원, 60만원 이렇게 되고요. 과거 시세 보면요. 50만원, 43만원, 23만원, 62만원, 21만원, 이건 다 농지죠. 요렇게. 뭐 이런 데는 좀 비싸죠. 118만원. 이런 거는 참고만 하세요. 네이버 시세 정보고요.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토지가 이게 45만원 564평에 2억 5,400짜리 토지예요. 여기 농업진흥구역에 30만원 있고요. 여기 100만원, 100만원, 여기 70만원, 그 다음에 여기 108만원, 128만원, 160만원, 230만원, 100만원, 여기는 70만원인데 맹지고 종중묘가 있어요. 여기가 용인이잖아요. 그 용인에서 뭐 100만원은 우습습니다. 뭐 160만원 이렇고요. 이 45만원짜리 토지는 사실 이런 토지 계획관리에 45만원짜리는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도시개발 계획이고요. 이 백암면인데 뭐 여기도 시골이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시골이에요. 근데 원삼면에 하이닉스 들어오면 이쪽에 그 대체 토지로 많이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추후에 이제 땅값이 좀 오를 가능성이 있는 토지입니다. 아직까지는 시골이기 때문에 뭐 특별한 사항은 없어요. 도시개발 계획은요. 부동산 정보입니다. 매물 특징 보면요. 계획관리 전밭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하다 해서 진입도로 있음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도 지금 국유지를 전용해서 쓰는 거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17번 도로에서 접근성이 좋으며 대토 다용도로 사용 가능하며 한적한 곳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동산은 백봉 공인중개사고요. 이렇게 전화번호가 나와 있어요.
지금 이 토지에 관심 있으신 분은 토지를 직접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 부동산에 연락해서 이것저것 하나씩 꼼꼼히, 특히 저 도로가 전용이 되는지, 국유지가 전용이 되는지, 그러니까 건물을 지을 수 있는지는 꼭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 지자체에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매물에 관심 있으시면 이 100번 공인중개사 일로 연락하셔서 컨택하셔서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오늘 그 계획관리, 특히 용인에 있는 45만원짜리 땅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용인에서 45만원짜리는 찾기 힘들고요. 오늘 제가 이렇게 토지 소개해 드렸는데요. 소개한 정보가 마음에 드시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토지 찾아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